모두가 함께 사는 지구를 위한 비건 실천 2주 캠페인. 드디어 오늘부터 내가 참여하기 시작했다. 나의 비거니즘 만화를 그리시고 글을 쓰신 작가 보선님이 오프닝을 시작하셨고, 역시 작가긴 작가인가 보다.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어쩜 그렇게 아름다운 말들로 그리고 공감이 되는 단어로 구사를 하시는지, 나도 그렇게 멋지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리고 그거를 글로도 쓰고 싶다. 언제면 그게 가능할까? 오늘 보선님이 비거니즘과 연결되는 가치관에 대해서 얘기한 게 기억이 난다. 첫 번째는 다른 존재에 공감하는 마음. 두 번째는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힘. 그리고 세 번째는 무기력감에 무너지지 않고 이상을 향해 도전하는 용기라고 하셨다. 나도 비거니즘 생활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이 가치관을 생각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체크리스트 예시가 적혀 있어서 나한테는 아주 고마웠다. 지금 내가 실천하고 있는 비건 생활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첫 번째 부분 알자에서는 팔로우 혹은 찾아보는 비건 계정 인플루언서가 있다면 공유하기이다. 이 부분은 내가 한 달 전부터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이다. 나는 비건이나 비건 지향하시는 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도 꽤 생겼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인스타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해오길 잘했던 것 같다. 먹자 부분에서는 아주 잘하고 있지, 당연히. 그렇지만 하나 모자란 게 있다. 내 친구, 가족, 지인에게 채식 요리 대접해보기. 물론 우리 남편하고 우리 아이들한테 비건 음식을 가끔씩 요리해서 주고 내가 만들은 비건 음식을 같이 먹기도 하긴 하지만 우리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권유해보고 싶고, 그리고 잘 만들어서 같이 먹고 싶다. 그 부분은 나한테는 아주 모자란 것 같다. 체크리스트 예시 쓰자 부분에서는 처음에는 어떤 글을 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자세히 읽어봤더니 소비에 관한 이야기다. 보선님이 얘기했듯이 식품, 제품, 서비스, 환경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그 네 가지를 모두 확인하고 내가 소비를 잘 하는지 나 스스로 체크를 하게 된다. 내가 그나마 잘하는 부분은 당연히 식품 부분이고 아직도 그 제품에 대한 부분은 좀 미흡한 것 같다. 이번 기회에 한번 더 공부하고 그거를 더 실천해 봤으면 좋겠다. 당신에게 도움이 될 정보 모음. 야, 이 부분에서는 나는 나 스스로에게 트로피를 줬다. 보는 쪽에서는 이 모든 정보들을 다 봤다. 그렇지만 하나 못한 게 있었다. 도서 리스트에서는 이 중에 있는 책 중 하나도 읽은 게 없다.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에서 나오는 다큐멘터리라도 잘 봐와서 그래서 결국은 비건이 된 것인 것도 같다. 하나 흥미로운 점도 찾았다. 비건 편의점 위키. 거기에 들어가 봤더니 야, 한국 분들 대단하다. 거기에는 백과사전처럼 모든 비건에 대한 정보가 다 들어있다. 나도 한국에 살았으면 그 웹사이트를 자주 이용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외국에 살아서 나한테는 별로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렇지만 한국 분들한테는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이 모든 거를 공부하고 그리고 실천해 본 다음에 조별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도전하고 싶은 이 모든 것을 다 글로 적어봐야 한다. 글에 별로 재주도 없는 나는 이럴 때 글 쓰는 것도 한번 연습해보고 그래도 열심히 해 나갈 생각이다. 지금껏 혼자 비건이라고 혼자 실천하고 혼자 유튜브 찍고 혼자 Instagram에 올리고 내 주위에는 비건이 한 명도 없고 이렇게 좀 외롭게 비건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 이렇게 2주 동안 비건 미션도 우리 관심 있는 사람들과 다 같이 하고 그리고 조별로 서로 공유하고 그리고 Instagram에 올려서 또 알리고 유튜브 찍어서 또 알리고 이렇게 나는 공유하고 그리고 공생하는 그런 비건 전문가가 될 거다. 나는 아주 행복하다. 왜냐고? 젊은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또 가지기 때문이다. 그 젊은 사람들이 나중에 조금 더 나이가 들면 우리 아이들을 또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럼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아주 밝은 것이다. 열심히 할 거예요. 숙제 꼬박꼬박 할 거예요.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고? 나는 비건 전문가, 그리고 실천하는 비건이기 때문이다.